아, 사람 진짜 많네요. 저 칠월달 여름 휴가철인 줄 알았어요. 지금 주차를 겨우 해가지고 박지를 찾긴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그 이름 없는 해수욕장은 개발이 안 돼 있어요. 너무 안 돼 있어가지고 어, 주차할 또 도로도 사정도 완전히 사륜구동 아니면 갈 수 없는 해변 해수욕장이, 예, 해변이 있더라고요. <coughs> 세 군데를 가봤는데 아, 진짜 안 되겠더라고요. 다시, 다시 와서 주차를 한 삼십 분 동안 겨우 하고 <laughs> 걸어가고 있어요. 근데 어디냐면 저 끝에, 저 맨 끝에 저기예요. 자, 뒤에 사람 많죠? 아, 그래서 아, 이제 진짜 여름철이구나. 그 코로나 때문에 이제 다 사람들 시간이 많으니까 애들도 이제 학교도 이제 못 들어가, 입학식도 못 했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아, 진짜 덥네요. 이 길을 계속 가야 되니 이쪽 배경이 더 예쁘시겠구나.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한 일곱 명 정도 이제 백패킹을 해요. 백패킹을 하는데 거리가 이렇게 멀지? <laughs> 어쨌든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와서 오늘 저 혼자 있을 때, 저번에 말씀드린 저 혼자 있을 때 얘기 많이 하고 사람들 있을 때는 사진만 찍을게요. 영상은 다 재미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도 혼자 가고 싶은데 혼자 갈 수 있을 타이밍이 또 안 맞으면 또 할 수 없으니까 그런 것도 있죠. 자, 그러면 그래도 왔으니까 사람들 인사하고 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 아니 도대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여기 저 이쁘죠? 어, 여러분 바닷가나 그 캠핑 하실 때 이렇게 사람이 없고 깨끗해 보이는 데가 있잖아요. 이런 데가 단점이 뭐냐면 뭐 여기까지 안 찰 경우도 많은데 만조대가 있어요. 이 만조대가 되면 다리 그 달이 지구와 멀어지거나 가까워지면 물이 이제 중력에 끌려가나 봐요. 달의 중력에. 그래서 물이 여기까지 차는 경우도 있고 자다가 익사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왜 풀이 안 자라고 뭐가 없는 이유는 물자국 있잖아요. 바닥 보면 이렇게 조개 껍데기 있고 저 끝까지 보세요.
저기 끝까지 물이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이 정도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쯤이면 뭐 안전하겠다고 여기서 쉬는데 문제는 물이 여기까지 오는 거죠 지금. 그러면 도망가, 물 차면 빠져나갈 데가 없잖아요. 옆에 물 차 있으니까. 그 바위도 미끄럽고 그러다가 사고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데는 좋긴 한데 피크닉으로 와서 그냥 당일날 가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 캠핑으로 일 박을 하시겠다 그러면 이런 자리가 제일 위험한 자리예요. 그건 여러분 알고 계시면 좋아요. 왜냐면 연천 주상절리도 그 밑에 강가에다가 요즘에는 이제 수입 통제를 했는데, 거기에 장마 때가 되면 갑자기 비가 오잖아요. 그럼 거기가 바닥이 하천이 돼버려요. 그냥 무릎 위까지 올라가요. 그럼 자면 자다가 그렇게 올라오는 경우에는 잘못하면 사고로 익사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다가 모르잖아요. 그냥 술 먹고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자고 있을 때는 진짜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런 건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것도 생활 캠핑 팁입니다. 네, 아, 도대체 어디야? 몰라. 거기 아니야? 어, 어디 간 거야? 여긴데 그러면. 아이씨. <laughs> 괜히 더 왔네. 아, 짜증나. 다시 돌아갈게요. <laughs> 아, 아니 해변 끝이라고 그래서 왔는데 없으면 어디다 간 거야 얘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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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닌가 봐요. <laughs> 또 가야죠. 아, 힘들어. 오늘은 근데 바람은 시원하네요. 온도는 높은데 바람이 시원해 좋은 것 같아요.
주신대 하니까 주신님하고 이름이 똑같네요.
어, 나랑 비슷하네. 어우,
주신대.
시원이 물 있어요?
어우,
어, 오빠, 오빠 물.
아.
아우, 잘 먹을게요. 어우, 좋네.
그래, 물은 이렇게 벌컥벌컥 먹는 맛이 있어야지.
얼음물, 얼음물.
아, 너무 좋다. 이 시원한 이 맛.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걸?
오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엄청 시원하다.
아,
지금 찍는, 찍고 있는 거야, 설마?
저 유튜브 해가지고 하루에 천 원 벌어요. 하루 천 원. 이게 열심히 내가 찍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진짜. 아,
저, 전기세는 나와요?
전기세는 커녕 저기
아니지, 하루 천 원이면 전기세는 나오겠다.
한, 한 달에 삼만 사천 원에서 사만
어, 전,
저기
원 사이.
전기세는
그
예.
나오네요.
계단 올라가가지고
예.
어어어.
정.
아, 그거, 그거 왜 하시는 거예요, 근데? 촬영 중이에요.
뭐 찍으실게요?
찍고 있어요. 아, 이게 바람 불지 말라고? 아닌가?
불이 너무 높으면은 열이
오빠! 가서 술 세 개밖에 없어서 미리 사놓을게요.
어.
두세, 두, 술이 세 개밖에 없다고 많았는데?
그만하는, 그만하는 소리?
아까 많았는데? 잘못 본 거 아니야?
진짜?
많았는데. 아.
아이스박스에 아까 많던데.
아니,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라 이거를 왜 하는지 유튜브를 <laughs> 설명 좀 해줘요, 영상 좀.
아, 불을 피우기 위해서 불 나지 말라고 조금 낮췄습니다, 불을.
아, 화력도 없는 것보다 낫네요. 화력도 있는데 이거를 맞춰서. 아, 그렇게? <laughs> 계속하세요. <laughs>
우리 말 안 할 건데.
어, 그냥 몸으로 해, 이제.
형님 장작 좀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지금 박스 세 개.
아, 장작. 안녕. <laughs>
장비를 아끼지 않네. 막 쓰네.
아씨, 촬영 중이잖아.
자, 오늘 주제는 사랑이란 무엇인가?
사람이요, 사랑이요.
사랑. 어, 찍고 있어, 자, 사.
아, 이거 이거 그거구나.
사랑이란 무엇인가? 한 번, 한 번씩 해볼게요. 자. 사랑이 뭐야?
여기 물이
아니, 안 시원한 물이어도 되는데.
알 수 없는 거야? <laughs>
안 해봤어. 사랑.
아니,
생각 안 해봤어.
못 해봤습니다.
<laughs>
새벽에 나갔는데도
잘 잤고요. 아, 아침을 먹고 이제 조용히 이제 가도록 할게요. 어, 다 조용해. 얘기를 해. <laughs> 괜찮아. 다음에 뵐게요.
우리 우리 생방 보고 있는 거예요, 생방.
아.
<laughs>